안녕하세요. 절대갑티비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지난 폭등장을 복귀해보면 저금리에서 시작된 투기판의 시장이었다. 저는 그렇게 정의를 내려요. 다주택자만이 투기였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해요. 한 주택을 산 사람 입장에서도 무리하게 사신 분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왜냐면 집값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대출을 이빠이 받아서 집을 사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거래를 하다 보면 대출을 많이 받아서 집을 무리하게 사신 분들이 많더라. 급매물들이 나오는 매물들이 다 그런 매물들이에요. 다주택자들이 무리하게 사신 분들, 아니면 한 주택을 샀더라도 무리하게 대출을 받으신 분들. 자, 이게 모든 게 저금리에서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초기에 분양을 받으신 분들은 생각, 어, 상, 별 지장이 없어요. 뭐 아무리 폭락을 해도 분양가보다는 한 두 배 올랐으니까. 자, 그런데 이 시장이 본격적으로 오른 거는 이제 이천십구 년도부터, 일 차적으로는 이천십칠 년도에 올랐는데 본격적으로 오른 건 이천십구 년도부터이고 급등한 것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가격이 이천이십 년 초반 가격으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자, 이야기는 뭐냐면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사신 분들은 다 손해를 봤다라는 거야. 특히 이천이십 년 이후에 대출을 많이 받아서 사신 분들, 특히 영끌하신 분들은 지금 거의 멘붕에 빠졌어요. 자, 상황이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게 요즘 이제 매물을 보면, 시장에 나오는 매물을 보면 뭐 이제 세종이나 대구 같은 데 많이 빠졌으니까 그래도 급매물 깔려서 나오는데, 자, 그러나 이제 서울, 뭐 경기도 아니면 기타 광역시들은 아직도 예전의 호가대로 나오고 있어요. 급매물은 가끔 나오고 그 가끔 나오는 급매물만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왜 옛날에 호가가 그대로 나오냐? 바로 그동안 사신 분들, 이천이십 년 이후로 사신 분들이 손해보고 팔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안, 그 옛날 호가로 나오는 거예요, 그게. 자, 그리고 예전에 미리 분양받았거나 옛날부터 미리 이 전에 가지고 싸게 사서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뭐 그냥 다시 올라가겠지. 내가 손해 안 봤으니까. 그래서 안 파는 거예요. 호가가 그렇게 빠지질 않는 거야. 제가 보니까. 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 버블이 생겼나? 그건 저금리였어요. 초저금리에서 시작된 거예요. 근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반전되었다라면 어떻게 반전되었냐? 금리가 두 배, 세 배 폭등하고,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폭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금리를 올리고 이천이십삼 년 되면 매물이 쏟아져 나온다는 얘기예요. 요즘 시장을 보면 매수자가 완전히 실종한 시장이에요. 시장이 완전히 멈춰버렸어요. 어, 매매, 전세 다 식어버렸어요. 자, 이게 원인이 바로 미국의 금리 인상. 자, 파월이 뭐라고 그랬냐면 경기 침체를 감당하겠다라는 거예요. 이제 경기 침체가 와도 상관없다. 무조건 금리를 올리겠다. 자, 금리를 올려서 부동산 버블을 잡겠다 라는 게 미국의, 미국 연준의 앞으로의 방향이에요. 그걸 발표하면서 시장은 멈춰버렸어요. 완전히. 이번 주 들어와서 급매물이 나오면 손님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더욱 더 기다리겠다. 뭐 이렇게 금리가 폭등하는데 어떻게 집을 사냐. 자, 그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전세를 옮기시는 분 입장에서도 금리가 두 배, 세 배 됐기 때문에, 두 배 이상 됐기 때문에 옮길 수가 없다라는 거야. 옮겨도 월세로 옮기겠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요즘 공인중개사무소가 거의 일이 없어요. 일이 없어. 자, 그래서 계속 폐업을 하고 있다는 거야. 자, 지금 문제는 뭐냐면 세계 경제가 위기를 맞고 있어요. 지금 연준에서 금리를 자이언트 스텝을 하고 앞으로도 연말까지 한 두 번 정도 자이언트 스텝을 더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금리가 어떻게 됐냐면 음, 장기 금리와 단기 금리가 역전이 됐어. 어? 단기 금리가 장기 금리보다 더 높다라는 거야. 그리고 장기 금리는 앞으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낮아지는 거야. 자, 이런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면 위기가 왔다. 과거의 사례를 복귀해 보면 두 번의 사례가 있었는데 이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을 때 첫 번째는 구십팔 년에 구십칠 년, 구십팔 년에 외환위기가 왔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가 왔다라는 거야. 어? 자, 이런 금리 폭등, 금리 발작으로 인해서 지금 미 채권 수익률이 연일 급등하면서 이 년물이 사 점 이 퍼센트를 돌파했어요. 십오 년 이래 최고다. 그리고 미국의 주식시장은 다우가 삼만 선이 떠, 붕괴가 됐어. 지금 미국의 나스닥이 그냥 저점을 모르고 계속 떨어지는 거야. 그동안의 버블이 그냥 무너지고 있는 거야. 미국의 주식시장이 이렇게 무너지고 연준 파월이 원하는 방향이 뭐예요? 부동산 버블이 꺼져야 된다는 거잖아요. 자, 이런 금리 폭등으로 시장이 완전히 멈춰버렸다. 미국 달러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 달러만. 자, 이렇게 되니까 우리 경제도 요동을 치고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도 연일 폭락을 하고 있어요. 경기 침체가 오고 있고, 자, 미국발 금리 쇼크로 한국 경제는 삼중고이고 고환율, 고금리, 금리 인상, 경기가 나빠지고 실질소득은 감소하고 있고, 이 물가와 가계, 기업의 부담은 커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 자, 환율이 올라가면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채권 발행을 못해요. 채권 발행을 못하면 도산하는 기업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자, 기업들이 도산하면 이제 실직자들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실직자들이 쏟아져 나오면 부동산 매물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이런 악순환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 우리가 이, 이 천사백, 환율이 천사백 원 돌파했다는 것을, 어, 가볍게 받아들이면 안 돼요. 뭐, 우리, 뭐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히 예, 뭐 별 문제 없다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상황이 이게 예, 외환위기, 금융위기가 오면, 금융위기가 아니면은 올 수가 없는 상황이야. 어? 자, 우리가 원해서 오는 상황도 아니고 우리 경제가 취약해서 오는 상황도 아니에요. 세계가 다 이런 위기에 빠졌다라는 게 문제야. 이건 큰 문제인 거예요. 어, 영국의 파운드화, 유럽의 유로화, 일본의 엔화 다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는 게 문제이고, 문제는 세계 경제가 경기 침체로 들어간 대공황 같은 위기가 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런 위기를 어디에서 알 수 있냐면은, 지금 이제 보통 이제 매매가 안 되면 전세 가격이 강세해야 되거든요. 어, 당연히 매매를 안 하면 전세 수요로 옮겨가는 건데, 문제는 전세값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외환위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 이게 여기서 큰 위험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거야. 자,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구월 첫째 주 전국 아파트 전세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일육 퍼센트. 자, 지금 낙폭이 가장 큰 곳이 세종시와 대구, 인천이에요. 자, 이 세 군데가 집값이 가장 많이 빠지고 있어요. 자, 이들 지역의 올해 누적 전세값 하락률을 보면 세종시가 십 점 이사, 유일하게 두 자릿수. 자, 그런데도 규제를 안 풀어주고 있어요. 대구가 마이너스 육 점 일이, 인천이 마이너스 삼 점 구오, 대전이 마이너스 삼 점 육오. 자, 이, 이 네 지역이 지금 올해 제일 많이 빠진 지역이에요. 그러면 내년에 입주 물량이 많이 늘어나는 지역은 똑같이 폭락을 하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전세값이 떨어지는 이유는 금리 인상으로 사람들이 대출을 더욱 늘려가지고 전세를 구하지 않고 어, 계약 갱신을 하거나 월세로 전환하기 때문이에요. 아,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은 더욱 심각해진다. 왜냐하면 금리 인상의 효과가 육 개월에서 구 개월 후에 나타나거든. 자, 그러니까 올 연말까지 계속 올린다고 하면 이천이십삼 년은 최악의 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내년 입주 물량은 올해보다 더 많아. 약 육만 사천 가구 증가한 사십일만 가구다. 그리고 올해보다 내년이 금리가 더 올라. 그리고 올해보다 내년이 경기 침체야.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은 폭락의 가속도가 붙는 거예요. 자, 그 중에서도 물량이 많은 지역이 인천, 내년에 팔만 이천 가구, 서울이 칠만 사천 가구, 대구가 육만 삼천 가구, 자, 경기도도 많아져요. 자, 이런 지역들이 내년에 이제 폭락하는 거예요, 이제. 자, 요즘 이런 상황에서 가장 뭐랄까요, 가장 패닉에 빠진 분들이 어떤 분이냐면, 자, 지금 이제 주담대 금리가 연말 기준으로 연 팔 퍼센트까지 갈 수 있다. 마통은 십 퍼센트대 온다. 자, 그러면 그동안 영통에, 영끌에서 사신 분들이 주담대 받아, 마통 쳐서 받았죠. 자, 이런 이분들이 손절매에 나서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가격이 떨어지면, 예, 나머지는 그냥 그 부채가 되는 거야. 자기 원금만 까지고 그냥 나오겠다라는 거잖아요, 손절매는. 근데 부채까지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급등하는 금리는 도저히 갚을 수 없으니까 바로 손절매를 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노도강 같은 지역에서. 금리가 급등하는 가운데 집값이 하락할 경우 자산을 모두 팔아도 빚을 못 갚는 고위험 가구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야. 한국은행에 따르면 집값이 유월 말보다 이십 퍼센트 내렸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복귀하면 자산 대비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를 넘는 가구 비중이 삼 점 이 퍼센트에서 사 점 삼 퍼센트로 늘고 있다는 거야. 자, 이게 영끌한 사람들 아니에요. 영끌한 사람들. 자, 전세대출을 한 이 점 이억 빌리면 연 이자가 한 천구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한 연 칠 퍼센트로 계산해 보면. 자, 이렇게 되면 한 팔구십만 원 들어가는 거잖아요, 매달.
자, 전세대출 이억이면 어, 서울에서 이거 어떤 집을 얻겠어요? 뭐 빌라를 얻겠죠. 자, 이런 집 빌라에서 사시는 분들이 그렇게 뭐 소득이 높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자로만 팔, 구십만 원 낸다. 자, 이거 쉽지가 않겠죠, 사는데. 자, 이렇게 전세대출 칠 퍼센트 시대가 된다는 것은 소비 여력을 감소시키는 거예요, 지금. 자, 지금 시장에서는 대구, 세종, 대전 뭐 그런 지역이 많이 폭락을 했잖아요. 자, 이게 이제 경기도 지역에서도 어, 폭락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자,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십구 일 기준 전국 아파트값이 전주 대비 영 점 일구, 영, 평균이 이제 영 점 일구 하락했는데, 자, 수원이 이번 주에 제일 많이 빠졌어요. 마이너스 영 점 사사, 화성시 영 점 사이, 광명시 영 점 사일, 이, 이, 이 정도면 뭐 폭락이에요. 의왕시 영 점 사공. 자, 특히 지티엑스 수혜지의 낙폭이 평균의 두 배를 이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안양이 영 점 오팔, 오산이 마이너스 영 점 오사. 자, 이렇게 경기도 지역으로 어, 폭락이 나타나고 있다. 자, 아직은 서울이 폭락이 그렇게 나타나지는 않고 있어요. 이제 다음은 서울 차례죠. 자, 서울에 있는 아파트, 폭락한 아파트를 하나 보시죠. 서울 창동에 있는 동아아파트가 아, 올해 팔월에 팔억 팔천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됐어요. 팔십사, 팔십사 제곱미터짜리가. 자, 일 년 전인 지난해 팔월에 거래된 게 십일억이야. 창동에 있는 동아아파트 구축이 십일억에 거래됐다. 이것 자체가 버블이죠. 버블인 거예요. 그냥 그때는 여기저기서 다 오르니까 그냥 개념 없이 산 거야. 자, 일 년 새에 이억 이천만 원이 빠졌다. 팔억 팔천만 원이다. 자, 팔억 팔천도 버블이에요, 제가 보기엔. 하나만 더 보시죠. 서울 월계동에 있는 한진 한화 그랑빌 아파트 팔십사, 올 칠월에 팔억 오천오백만 원 십사 층이 거래됐는데 이게 지난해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일 년 새에 한 일억 구천오백, 한 거의 이억이 빠졌어요. 십팔 점 오칠 퍼센트 빠졌다. 자, 이거 팔억 오천도 버블이에요. 제가 보기엔 버블이다. 지금은 음, 앞으로 제가 자, 지금까지 봤듯이 지금은 음, 이천이십삼 년도는 어, 우리가 다가올 위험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보면 대비를 해야 돼. 지금 환율이 급등하고 세계 경제가 굉장히 우-, 위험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 어? 이렇게 되면 뭐 도산하는 나라도 막 우리 경제가 휘청거릴 수 있거든요. 외환 위기도 어, 우리가 염두해야 될 상황이에요, 지금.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위험에 대비를 하셔야 될 때라는 거예요, 지금. 자, 이제는 고물가 시대. 지금 전기세도 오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죠? 이자 부담을 해야지. 또 우리가 직장을 다니는데 실직 위기도 올 수가 있어. 이런 상황에서 우리 실질 소득은 감소가 돼. 자, 상황이 좋아질 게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다가올 위험에 대비하시는 최고의 계책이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 절대갑튜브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